안녕하세요, 조커스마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프로 말고 영상 편집에 도움이 되는 장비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영상 편집을 할 때 컨트롤러를 사용하면은 굉장히 편집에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컨트롤러는 굉장히 고가이거나 혹은 또 저가 제품은 기능이 너무 제한적이어서 좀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는데 몇 달 전에 이 투어박스라는 회사에서 이 컨트롤러 제공해 주셔가지고 현재 사 개월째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컨트롤러의 리뷰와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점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투어박스 제품을 받아서 박스에 열어보면은 심플하게 컨트롤러와 유에스비 C 타입 선, user manual, quick start guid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투어박스 외관을 살펴보자면 좌측의 사이드 버튼과 상단에 회전할 수 있는 노브, 다이얼, 스크롤 버튼, 방향키 외 다른 키와 조합하거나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여섯 가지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뒤편에는 유에스비 A 타입과 C 타입을 연결할 수 있는 포트가 있고 어, 기본적으로 C 타입 선을 제공합니다. 제가 남자치고 손이 작은 편인데 제 손에 똑 들어갈 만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고무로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서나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투어박스 홈페이지에 가신 다음에 이 다운로드 센터에 가시면은 이 소프트웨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여러분의 운영체제에 맞는 버전을 받으신 다음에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시면은 투어박스 프로그램을 실행시키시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제 데이터 케이블을 피씨와 그 다음에 콘솔에 연결하시면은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시작되게 됩니다. 투어박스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지는데요. 자, 먼저 이 스크롤과 다이얼, 노브로 구성되어 있는 회전 부분이 있습니다. 자, 메인 버튼에는 네 개의 버튼이 있는데 왼쪽에 있는 사이드 버튼, 톱 버튼, 밑에 있는 톨과 쇼트 버튼이 있습니다. 이 네 버튼을 이용하셔서 또 다양한 기능들을 넣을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키트 버튼입니다. 이제 가운데에 있는 투어 버튼, 그리고 십자 패드, 그 다음에 씨 원, 씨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기능들을 이용하셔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기능들을 각각 할당해서 쉽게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가이드 창을 닫고 콘솔 창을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투어박스에는 기본적으로 이 포토샵과 이 라이트룸 사전 설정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굳이 설정을 하지 않아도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이 이 모든 버튼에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노브 같은 경우는 이 브러쉬 사이즈를 조정하거나 다이얼 같은 경우는 파라미터를 좀 쉽게 조정할 수 있거나, 또 이 십자 패드에는 다양한 도구들이 선택이 되는데요. 십자 패드는 이 십자 패드 허드가 제공이 돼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하신 상태에서 어떤 키에 어떤 도구가 있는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십자 패드 허드에서 우클릭을 하시면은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사이즈도 조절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투명도도 여러분이 두, 불투명하게 투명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색에 맞춰서 밝은 곳에서는 연한 색으로, 그다음에 어두운 곳에서는 이 짙은 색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 포토샵에서 한번 어떻게 사용이 가능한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는 먼저 십자 패드, 자, 오른쪽 키 눌러서 자, 브러쉬 툴을 바꾼 다음에 자, 이 브러쉬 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그냥 노브를 돌려보시면은 브러쉬 사이즈가 바뀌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이즈를 바꿔가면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다른 키와 함께 노브를 조합해 쓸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니까 브러쉬 경도를 바꾸고 싶다면은 밑에 있는 이 쇼키와 노브를 같이 돌리면은 자, 위에 지금 경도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연했다가 좀 사이즈 좀 다시 바꿔서 연했다가 점점 경도를 바꿔가면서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톨키, 이 톨키를 누른 상태에서 노브를 한번 회전해 보면은 이 opacity가 바뀌네요. 그래서 투명도가 바뀐 상태로 브러쉬를 사용할 수 있는 거를 볼 수 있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 사진을 편집해 볼 건데요. 이 사진에서는 저 힐링 툴을 이용해서 자, 왼쪽 키 누른 다음에 자, 힐링 툴을 이용해서 이 사진에 있는 먼지를 좀 지울 건데 좀 화면을 확대해야겠죠? 그래서 스크롤을 좀 돌려서 화면을 확대하고 그 다음에 이 쇼키를 이용해서 원하는 위치를 이렇게 잡아보겠습니다. 좀 더 확대하고, 자, 이제 그냥 클릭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찍으면은 자, 노브 이용하셔서 브러쉬 사이즈도 계속 바꿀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되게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원하는 다시 사이즈를 바꾸고 싶으실 때는 그냥 한번 다시 스크롤 버튼을 클릭 한번 해보시면은 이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다이얼을 한번 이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일단 밝기를 한번 조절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밝기를 상, 켠 상태에서 원하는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자, 이전에는 여러분이 드래그로 이렇게 밝기를 조절하셨다면은 이제 다이얼로 천천히 혹은 빨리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거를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프리미어 프로에서도 사용이 잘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프리미어에서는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거나 혹은 찾기 좀 어려운 키를 컨트롤러에 넣어주시면 좋은데요. 자, 먼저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이 플레이들이 이동하면서 영상을 프리뷰하는데 이 기능도 여러분이 다이얼이나 노브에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왼쪽에 있는 도구들도 여러분이 자주 사용하시지만은 아직 단축키를 잘 모르신다면은 이것도 이 십자 패드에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항상 우리가 보정을 하거나 할 때 이 파라미터 같은 경우는 항상 드래그 하는데, 자, 이것도 다이얼이나 노브로 바꿀 수 있게 한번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 컨트롤러에 어떤 키를 넣고 싶으신지 정하셨다면은 다시 콘솔 창에 가셔서 하나씩 넣어볼게요. 자, 저는 먼저 이 다이얼에 프리뷰를 하기 쉽도록 기능을 넣어줘 볼게요. 그래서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런 세팅창이 보이게 됐는데, 먼저 오른쪽에 보시면 이 내장 기능이 있습니다. 이 내장 기능은 포토샵이나 이 라이트룸 같이 이미 기능이 있는 거를 쉽게 넣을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현재 넣을 수 없고, 자, 마우스를 보시면은 뭐 마우스 휠에 돌리거나 Shift 플러스 마우스 휠, 자, 마우스 휠에 대한 내장 기능이 있고, 자, 맨 밑에 보시면은 타임라인 포인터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새로 생긴 기능인데, 자, 이거를 선택하신 상태에서 자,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이 다이얼에 지금 타임라인 포인트를 이동하는 기능이 들어간 거예요. 자, 그래서 프리미어 돌아가 보시면은 이제 이 playhead를 이런 식으로 마우스로 조절하지 않고 다이얼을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천천히 리뷰가 가능하고, 제가 빨리 돌리면은 더 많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주 편하게 속도에 따라서 천천히 혹은 빨리 리뷰를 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다이얼로 이런 식으로 프리뷰하는 거는 기능을 넣어봤으니까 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단축키 중에서 이 방향키 아래 위를 누르면은 영상 끝과 끝으로 가는데, 이 기능을 한번 컨트롤러에 십자 패드 한번 넣어볼게요. 이 십자 패드 위아래 똑같이. 자, 그래서 저는 이 십자 패드 제가 아래를 선택한 다음에 아래를 클릭하면은 뒤로 갈 수 있게 방향키 위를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시면은 지금 저 이 아래 키에 방향키 위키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으실 거고, 자, 위에는 다시 이번에 아래 눌러서 이렇게 기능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arrow down과 arrow 방향키 위아래가 들어간 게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이 십자 패드를 눌러주시면은 이런, 이런 식으로 프리뷰를 하다가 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을 넣어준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우리가 또 많이 쓰는 기능 중에서 타임라인을 이런 식으로 확대, 축소 하는 기능이 있죠. 이 단축키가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그리고 핏 버튼, 자, backslash를 누르면은 이렇게 핏이 되는데, 이 기능도 한번 제가 넣어보도록 하죠. 이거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이 기능은 제가 여기 있는 이 스크롤 버튼 넣어줄게요. 스크롤 버튼. 그래서 스크롤을 위로 올리면은 확대가 되고, 자, 여기를 확대 는 버튼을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축소는 빼기. 자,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면은 제가 시계 방향 돌렸을 때 확대가 되고 반시계 방향 돌렸을 때 축소가 되겠죠. 자, 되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키보드를 이용하지 않아도 바로바로. 자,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지금 이 기능이 어떤 기능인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단축키만 넣었을 때. 자, 이래서 있는 기능이 여기 보시면은 이 오른쪽에 태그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태그에 이 기능이 어떤 기능인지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축소니까 이 아이콘을 클릭한 상태에서 한글로 이제 축소라고 적어줄게요. 그 다음에 확대는 확대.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제 이 콘솔 창을 보시면은 아까 이 방향키처럼 단축키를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어떤 기능인지 바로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기능을 쓸 때 내가 이미 만든 태그 같은 경우는 제가 사이드 버튼 한번 클릭해 보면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든 태그들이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 또 입력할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바로 선택해서 넣어주면은 똑같은 기능이 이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에 노브도 한번 제가 좀 기능을 넣어볼게요. 자, 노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노브에 돌리니까 콘솔 창에 노브로 가지죠. 노브. 여기 arrow를 내려주시면은 노브 같은 경우는 다른 키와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 노브에는 어떤 기능을 넣어주시면 좋냐면은 우리가 색 보정을 할 때 색상을 가서 자, 이렇게 드래그로 이렇게 보정을 하는데 이 파라미터를 움직이는 단축키는 선택한 상태에서 방향키 위를 누르시면은 일씩 올라가게 되고, 그 다음에 컨트롤 플러스 방향키 눌러주시면은 영 점 일씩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제가 노브에 넣어볼게요. 자, 그래서 다시 콘솔 창에 가보신 다음에 자, 노브를 시계 방향, 이렇게 시계 방향 돌렸을 때, 시계 방향 돌렸을 때는 저는 컨트롤 위로 영 점 일씩 올라갈 수 있게, 그래서 저는 태그를 파라미터 up이라고 적어주겠습니다. 당연히 시계 반시계는 컨트롤 다운 하신 다음에 파라미터 다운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태그까지 만들어 주시면은 자, 앞으로는 굳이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 하실 필요 없이 자, 원하시는 값을 선택한 다음에 이 노브로 회전을 통해서 쉽게 조절이 가능한 걸 볼 수 있을 거고, 자, 우리가 이 파라미터 같은 경우는 이 Lumetri 색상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 이 효과 컨트롤도 가보시면은 위치, 뭐 비율 조정 이런 것도 우리가 보통 다 드래그로 하는데, 여기도 여러분이 그냥 클릭하신 다음에 똑같이 노브를 이용해서 좀 더 세밀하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다 연동이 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자, 저는 빠르게 저만의 이 프리미어프로 사전 설정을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을 이렇게 쭉 한번 넣어 봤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아직 프리미어 너무 초보시거나 혼자 세팅하기 어려우시다면은 이 사전 설정은 내보내기와 가져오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투어박스의 이 다운로드 센터의 프리셋에 가보시면은 이 투어박스를 사용하시는 전세계 사용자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의 프리셋을 올려놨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다운받아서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제 프리셋도 아마 올라가 있을 테니까 제 버전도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제가 설정한 대로 컨트롤을 이용해서 편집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영상들을 쭉 불러왔는데 저희 노브를 통해서 원하는 클립을 선택을 하고 적당히 타임라인을 확대한 다음에 이 다이얼을 통해서 영상을 좀 재생해 보면서 편집할 구간을 찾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트림 큐더블유를 방향키 위아래 잡아놨는데, 그래서 가다가 왼쪽이 쓸모가 없다. 자, 그래서 위키 눌러서 왼쪽으로 날려버리고 밑에 눌러서 오른쪽으로 날려버리고, 자, 이런 식으로 빠르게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만약 실수로 내가 편집을 잘못했으면은 우리가 컨트롤 Z, 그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Z, undo redo 기능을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그거를 씨원과 씨투에 넣어놔서 씨원을 누르면은 다시 되돌리기, 그 다음에 씨투에 누르면 다시 복구하는 기능을 넣어서 바로바로 편집을 되살릴 수 있게 해놨고요. 자주 쓰는 것 중에서 in점과 아웃점을 방향키 왼쪽 오른쪽에 잡아놓고, 내보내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파일, 내보내기, 미디어 이런 식으로 하거나 컨트롤 M 이런 식으로 단축키 써서 사용을 했었는데, 저는 위에 있는 톱키와 그 다음에 방향키를 이용해서 조합을 해놔서 톱키와 방향키 오른쪽 조합으로 이렇게 내보내기 창이 바로 나와서 영상을 뽑을 수 있도록 설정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초보분들이 많이 하시는 것 중에서 자, 모든 패널을 클릭으로 찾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시는데, 저는 이 사이드 버튼과 그 다음에 방향키 조합으로 효과창, 타임라인, 프로젝트 패널, 효과 컨트롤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갈 수 있게 빠르게 좀 편집할 수 있게 해놨고요. 그래서 효과 컨트롤로 가서 원하는 설정의 파라미터도 노브로 쉽게 쉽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거나 좀 더 크게 움직이고 싶을 때는 또 위에 이 톱키와 노브 조합으로 편집을 해놓을 수 있게 한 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색보정의 경우도 노브를 통해서 원하는 클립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 값, 원하는 값을 클릭을 하고, 자, 노브를 통해서 천천히 이런 식으로 보정을 할 수 있는 거를 볼 수 있으실 거고요. 좀 크게 크게 움직일 때는 조합으로, 노브와 다른 키의 조합으로 좀 더 크게 크게 보정하는 거를 여러분이 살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을 구매하는 걸 추천하냐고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내가 프로그램 초보라면은 이 허드 디스플레이와 가이드 페이지를 이용해서 우왕좌왕하지 않고 프로그램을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편집을 해보신 분이라면은 내가 주로 사용하는 기능들을 묶어서 좀 더 시간 단축을 하면서 편집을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프리미어프로, 나아가 어도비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이 단축키를 사용하는 모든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범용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 단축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 한 손으로만 편집할 때 이 손목에 가해지는 부담이 좀 덜해지기 때문에, 자, 한 손에는 이 버티컬 마우스를 이용하셔서 손목에 좀 부담을 더시고, 그다음에 다른 쪽에서는 이 컨트롤러 이용하시면은 조금 더 건강하게 편집을 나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장점만 있었던 거는 아닌데요. 우선 스크롤에 비해서 이 노브와 다이얼이 빡빡하지 않아서 좀 헐렁헐렁거리고 좀 마감이 좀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용엔 큰 지장은 없었지만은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엔 생각보다 데이터 케이블과 연결 포트가 단단히 체결이 안 돼서 실수로 건들면은 연결이 잠시 끊어진다던가 선이 있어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다음 모델은 무선 버전이 나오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위 두 가지 말고도 아쉬운 점이 있었었는데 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소프트웨어로 해결할 수 있는 거는 계속 해결해 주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품이 더 궁금하시거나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은 설명창 안에 주소를 적어 놨으니까 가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할인 쿠폰을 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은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